드디어 내일 새벽 토트넘과 맨시티의 에프에이컵 삼십이 강 경기가 펼쳐집니다. 토트넘이 도전할 수 있는 이번 시즌 유일한 컵 대회의 우승을 막겠다고 맨시티가 큰소리쳤습니다. 현지에서는 맨시티 킬러 손흥민이 없는 충돌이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맨시티와 토트넘은 서로 부상 선수들이 모두 돌아왔다라며 신경전을 펼쳤습니다. 맨시티 팬들은 홀란드와 더브라위너가 복귀했다. 손흥민 없는 사이에 토트넘을 박살낼 것이다라면서 이번 경기에서 토트넘 원정 무득점 무승 굴욕을 완전히 깨버릴 것이라고 큰소리치고 있습니다. 토트넘의 팬들은 메디슨과 로메로, 판더벤이 돌아왔다. 맨시티는 다시 악몽을 꾸게 될 것이다라고 장담하고 있습니다. 양팀의 팬들도 뜨거운 응원으로 기선 제압하겠다고 벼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분위기는 장난이 아닐 것으로 예상됩니다. 결국 내일 새벽 경기가 토트넘과 맨시티의 운명적인 충돌이 될 상황입니다. 맨시티의 토트넘 홈구장에서의 징크스도 화제가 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영국 현지에서는 홀란드와 더브라위너의 복귀로 더욱 강력해진 맨시티가 토트넘 원정 승리에 도전한다라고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최근 토트넘 원정 다섯 경기 영 골 오 패를 기록하며 유독 약한 모습을 보이는 맨시티는 천적 손흥민이 없는 틈을 노리고 있다고 보도되고 있습니다. 객관적인 전력은 맨시티가 앞서지만 현지 전망은 모두 토트넘의 승리를 점칠 정도로 징크스가 있기 때문입니다. 최근 여섯 번의 상대 전적만 봐도 토트넘이 오히려 삼 승 일 무 이 패로 앞섭니다. 이런 그림을 주로 손흥민이 만들어왔습니다. 수비 뒷공간을 허무는 능력이 좋은 손흥민이 맨체시티의 광활한 공간을 공략하기 때문입니다. 펩 감독도 손흥민이 볼을 잡으면 실점을 예감할 정도입니다. 그러나 현재 맨시티 팬들은 맨시티 킬러 손흥민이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좋은 아침이다. 우리 맨시티의 친구들, 드디어 오늘은 토트넘의 장례식 날이다. 누군가는 불쌍한 토트넘을 위해 기도해줘야 한다. 맨시티가 가고 있다. 현재 토트넘도 긴장이 넘치고 있습니다. 토트넘의 팬들은 홀란드와 더 브라위너가 돌아오는 상황에 손흥민가 없다라며 불안해하는 상황입니다. 시즌 초반 뜨거웠던 분위기를 언급하면서 이번 시즌 에프에이컵의 트로피는 반드시 들어 올려야 한다라고 감독을 압박하는 분위기입니다. 내일 새벽 경기에서 지게 되면 결국 이번 시즌 트로피는 리그 우승뿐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상황에 경기 전 열린 포스텍 감독의 기자회견은 긴장감이 돌 정도로 민감한 질문과 답변이 오고 갔습니다. 포스텍 감독은 쿨루셉스키가 여전히 회복 중이고 메디슨이 복귀했고 로셀소와 솔로몬은 확실히 뛸 수 없다라고 확인해 주었습니다. 다행히 새로운 부상자는 없어서 지난 일주일 동안 완전히 훈련을 할 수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모든 선수에게 사 일간의 휴가를 주고 나서인지 확실히 활기차서 아주 좋은 훈련을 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이적과 영입에 대해서는 베르너와 드라구신을 일찍 영입해서 형 십 일 동안 집중 훈련을 함께 할 수 있어서 다행이라고 말하고 앞으로도 영입을 추진할 것이라고 인정했습니다. 기자회견에서는 맨시티가 토트넘 홈구장에서의 징크스를 이번 기회에 깨려고 할 것이다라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맨시티의 선수들과 펩 감독이 그런 징크스를 의식하고 죽기 살기로 덤벼들 것이다라는 질문도 나왔습니다.
포스텍은 나는 펩 감독이 무슨 생각을 하는지는 모른다. 다만 맨시티의 점유율이 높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결국 맨시티가 손흥민이 없는 절호의 기회이기 때문에 미친 듯한 공격 축구로 나설 것이 확실하다라고 인정한 것입니다. 특히 내일 새벽 경기가 난타전이 될 것이며 양쪽에서 많은 골이 나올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포스텍은 내일 만약에 득점이 없으면 내가 깜짝 놀랄 것이다라면서 그 난타전이 토트넘에게 큰 도전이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결국 손흥민과 사르, 비수마가 없는 상황인데 에프에이컵 우승 경쟁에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닌지가 지적되었습니다. 포스텍은 이 질문에 손흥민 등 핵심 선수가 없는 상황에서 남아있는 선수들이 나름대로 수고를 했다라고 자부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손흥민이 복귀하게 되면 리그에서는 상위권에 올라가고 에프에이컵에서도 마지막까지 갈 것을 기대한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사실 팬들이 진짜 듣고 싶은 이야기는 맨시티를 반드시 꺾고 에프에이컵 우승을 하겠다는 포스텍의 장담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까지도 열심히 했고 손흥민이 복귀하면 더 좋은 모습이 될 것이다라는 표현에 우승을 위해서 당신의 그 축구 철학을 잠시 포기하면 좋겠다라는 반박까지 나왔습니다. 그나마 하나 남아있는 컵대회 우승에 대한 토트넘 팬들의 간절함이 드러난 상황이었습니다. 포스텍도 이에 지지 않고 반박하면서 갑자기 설명이 길어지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평소 압축적이고 상징적인 표현으로 짧게 대답을 하던 포스텍이 잠시 흥분을 했습니다. 나는 토트넘이 십육 년 동안 트로피가 없다는 고통을 함께 공유하고 있다. 그러나 나는 지금 에프에이컵 트로피를 들어올리는 것이 목표가 아니다라고 말했습니다. 포스텍은 가장 중요한 것은 매년 트로피를 위해 성공과 도전을 가져오는 팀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다. 장기적인 성공을 위한 기반이 구축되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나는 그것이 목표이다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솔직히 클럽에는 많은 감독과 선수들이 왔다 간다. 심지어 위대한 지도자들도 언젠가는 떠나간다. 그러나 축구 팬들은 떠나지 않고 클럽과 항상 함께한다. 트로피 하나로 갈증을 해결하는 일회성 기쁨만 주면 안 된다. 다시 어려움을 겪으면 그 기쁨은 금방 잊혀지고 다시 고통스러워지기 때문이다. 이제 토트넘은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나는 내가 토트넘에 올 때의 분명한 목표가 이 클럽을 매년 명예를 위해 경쟁하는 클럽으로 만드는 것이다. 지금 내가 집중하고 있는 것이다. 이 클럽이 꾸준히 성공할 수 있는 수준으로 만드는 데 관심이 있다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사실 포스텍 감독이 이렇게 목소리를 높이는 이유는 현재 토트넘의 팬들이 불안해할 정도로 기대가 높기 때문입니다. 이번 시즌에는 놀라운 경기력으로 우승컵을 들어올릴 수 있다는 기대가 높은데 손흥민도 없는 이때의 맨시티가 홀란드와 더 브라위너를 앞세워 기세높게 덤벼들 것이기 때문입니다. 팬들과 팬클럽들이 축구 철학이고 올바른 목표이고 뭐고 간에 무조건 맨시티를 이기고 에프에이컵 트로피를 들어 올리자라고 기대하고 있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포스텍의 목소리가 커져가고 발언이 길어지면서 갑자기 선수들의 휴식과 메디슨의 상황이 다시 화제가 되었습니다. 메디슨이 부상으로 쉬는 삼 개월 동안 두바이에 놀러가서 다트 경기에도 참가하고 인터뷰를 하면서 경제적인 이득을 취했던 것이 문제가 되었습니다. 포스텍은 그것은 내가 보냈다. 구단 직원들에게 개인적인 연락도 취하지 말라고 지시했다. 가족과 함께 있는 것이 좋다고 생각해서 물리치료사와 함께 보냈다라고 공개했습니다. 그러면서 다시 돌아온 메디슨은 아주 좋아졌다. 훈련 중에 그가 토트넘을 얼마나 그리워했는지를 확인했다. 나는 메디슨이 잃어버린 시간을 만회하기 위해 뜨거운 영향력을 발휘하고 싶어 할 것이라고 확신한다라고 말했습니다. 긴장감 있는 기자회견이 끝이 났지만 경기를 몇 시간 앞두고 분위기는 심상치 않습니다. 많은 베팅업체와 축구 전문가들은 모두 토트넘의 승리를 예상하고 있지만 맨시티의 기세가 심상치 않기 때문입니다. 더 브라위너가 지난 에프에이컵 이전 라운드에서 챔피언십 팀인 허더즈필드 타운을 오 대 영으로 승리할 때에 큰 역할을 했습니다. 며칠 전에는 맨시티가 홀란드가 훈련장에서 높이 뛰어 오르는 모습을 공개하기도 했습니다. 이에 반해 토트넘은 메디슨과 로메로, 판더벤이 복귀했고 베르너와 드라구신이 이적했지만 경기 호흡을 맞출 시간이 절대적으로 부족한 상황입니다. 현재 토트넘과 맨시티의 경기는 중계방송의 대상으로 선정되었다고 홍보되고 있습니다. 비슷한 시간에 경기를 치르는 첼시와 아스톤빌라와의 경기는 중계하지 않는다라고 특별히 알리는 상황입니다. 과연 손흥민 없는 토트넘이 맨시티의 파상공세를 막을 수 있을지 지켜볼 만한 경기입니다. 만약에 승리를 한다면 토트넘의 에프에이컵 우승 가능성은 확 높아집니다. 토트넘의 팬들이 흥분하며 응원하고 지켜보는 충분한 이유입니다.